내가 그래서 좀 소름 돋는 추리 하나 해줄까? 지현우 씨가 좀 불편할 수도 있어.
뭐가 뭐가?
이건 거의 엑스파일이야.
어.
내가 멀더와 스컬리야.
이 정도 빌드업이면 진짜 대단한 건데.
아, 난 소름이 돋다니까.
뭐지?
뭐가 좀 불안하지?
뭐지?
<laughs> 뭐야?
뭐지?
뭐 숨기는 게 있는 거야?
자, 신사와 같이 대박 났죠.
응.
거기서 상대역이 누구였습니까?
이세희 씨.
이세희 씨죠.
이세희 씨.
맞죠?
네네.
이세희 씨의 일상을 봤어요. 그 친구가 어록 같은 걸 막 자기, 자기 집 에어컨에 막 써. 참 특이하다 라고 하면서 지현우 씨 영상을 봤어. 집에 엄청 써놓거든.
비슷하구나, 둘이. 사귀니?
어? 진짜 신사와 아가씨네?
그래. 누가 먼저 쓰기 시작했을까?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주었을까? 백 퍼센트 뭐가 있다.
어.
뭐가 있다? 어.
뭐가 있었다.
아,
<laughs> 아, 있었다.
자, 어떻습니까?
아유, 제가 그러면은 그게 오히려
나 예리했지?
어우, 예리한데요?
그래. 내가, 내가
아 근데 저도 놀랬어요.
습관이 그
왜요?
아, 아직까지도 그 습관을 가지고 있어서.
그거 최근에 아니 <laughs> 어.
세월이 많이 지났는데도
아유, 오히려 비슷하면 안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.
나만의 추측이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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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 혼자 보면서, 혼자 집에서 혼자 보면서 소름이 확 돋는 거야. 둘 다 쓰고 앉았으니까.
아니 근데 저도 놀랬어요. 그 기사 보고.
어.
응?
아직도?
아직도 내가 가르쳐준 걸 하고 있네.